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to부정사 기초독해 세 번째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여러분들 복습을 열심히 하고 계시죠? 자, 복습하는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페이지 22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멘토 기반 영어 22페이지입니다. 갑니다. 41번 Father. 자, father 아빠는 made, make 사역동사 오형식이거든요. 시켰습니다. 내가입니다. 내가 하도록. 자, 동사 원형이 오죠. 그것을 하도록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이제 수동태가 돼서 me가 뭐가 돼? 주어가 되면 나는 was made be 플러스 pp죠. 나는 시킴을 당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make 다음에 be 플러스 make, be made 다음에 to부정사가 무조건 얘가 원래 사역동사였습니다. 근데 아까는 동사 원형이었지만 지금 뭐 생기죠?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생기죠. 자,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자, 나는 되었습니다. 하게 되었습니다. 시킴을 당했습니다. 하도록 그것을 누구에 의해서? 나의 아버지에 의해서. 사실 여러분들이 아까도 지난 시간에 지각동사도 수동태가 되면 어떻게 돼요? be 플러스 지각동사 pp가 되고 to부정사가 이렇게 따라 붙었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얘가 원래 오형식이었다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자, 42번으로 갑니다. 자, 이거 우리 근원적인 표현에서 암기했죠? had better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너는 더 낫다 먹는 것이 지금. 자, you had better. 너는 더 낫다인데, 자, 여기를 부정하려면 부정어를 바로 여기 앞에다 둡니다. 여기다 두는 것이 아니라 여기 바로 앞에다 둡니다. 이거 이야기하는 거야. 얘를 부정하는 거야. 너는 더 낫다 떠나지 않는 것이 여기를. 아셨죠? 그래서 바로 앞에 동사 원형 바로 앞에 not을 쓴다는 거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자, 44번 갑니다. 그들은 cannot but 뭐야? cannot but 동사 원형이죠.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그래서 그들은 하지 않을 수 없다. 존경하지 않을 수 없다. 그 선생님을. 그래서 이거를 cannot help ing로 보실 수 있죠? 그렇죠? 어떻게 돼? 그들은 이때 help를 도와주다면 안 됩니다. 자, 그들은 존경하지 않을 수 없다. ing 붙는 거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 선생님을. 자, 45번. 자, I believe. 자, 오형식이네요. 자, 나는 믿습니다. 오형식이야. 그녀가 to be 되기를, 친절해지기를. 자, 이것을. 자, 근데 사실 왜 오형식에서 얘가 의미상의 주어가 되냐면, 원래 이게 이런 문장이었어요. 보세요. 나는, 자, 기쁩니다. 자, 나는 믿습니다. 믿습니다. 네, 뭐야? 그녀가 친절한 거죠? kind입니다. king이 뭐냐? king이. 자, 오타가 종종 있습니다. 이게 왜냐면, 이 프로젝트 만들다 보면 있는데 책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괜찮습니다. 자, 나는 믿습니다. 그녀가 친절하다고. 주어가 누구야? I죠. 얘는 주어가 누구야? She잖아. 얘 오형식 얘가 의미상의 주어야. 그래서 오형식에서는 목적어를 의미상의 주어처럼 해석을 해야 되는 거야. 은근히 해야 되는 거야. 아시겠죠? 이런 거 정말 중요하니까 확실하게 해놓자. 40번 갑니다. 그 사람은 주어 그 사람은 seem to 보입니다. 자, seem to 동사 원형 이거 수능에서 나왔습니다. 이미 seem to 동사 원형이야. seem to야. 뭐 seem being 이거 말이 안 됩니다. 그 남자는 보입니다. 뭐 to be 되는 것으로, 뭐가 되는 것으로, 부자인 것으로 보입니다. 아시겠죠? 체크를 바로 해놓은데, 자, 여기서 시제에 대해서 좀 생각하면, 자, to부정사는 동사 원형이죠. 동사 원형이니까 시제를 알 수 없다고. 어떻게 하냐면 여기가 현재가 되니까 여기도 뭐가 되는 거야? 현재가 되는 거야. 자, 47번 갑니다. 자, 여기서 마찬가지입니다. 자, 미안합니다. 제가 이거 프로젝트 만들면서 자, 이게 빼먹었나 봐요. 그 남자는 똑같아. 그 남자는 보였습니다. 되었던 것으로. 봐. 여기가 과거니까 여기도 뭐가 되죠? 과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남자는 보입니다. 됐던 것으로 부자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to부정사가 나왔다는 얘기는 to부정사 이 시제가 다 뭐야? 얘와 일치된다는 얘기야. 사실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48번 갑니다. 그녀는 has something. 그녀는 가지고 있습니다. something, 뭔가를. 어떤 거야? 보낼. 명사니까 꾸미죠? 자, 오랜만에 나왔네. 형용사. 이게 빨리빨리 저처럼 알아야 됩니다. 보낼 것을 오늘. 그 다음에 45번 갑니다. The teacher, 그 선생님은 expect, 기대합니다. 오형식이네요. 누가? 너가 목적어 의미상의 주어. 그 다음에 얘가 목적보어야. 자, 너가 기대합니다. 너가 뭐 하기를? 통과하기를 그 시험에. 아셨죠? 자, 요것도 배웠죠? 왜 얘가 의미상의 주어냐면 그 선생님은 기대합니다. 기대합니다. 누가? 너가. 그러니까 얘가 의미상의 주어. 너가 통과하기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얘기했잖아요. 왜 오형식에서 목적어가 의미상의 주어인지 정확한 이유를 보여주고 있죠? This is a very good example. 자, 50번 갑니다. 그 부모님들은, 자, 원했습니다. 원했습니다. 오형식이야. 오형식이야. 그가 말이야. 그가 뭐 하기를? 자, 성공하기를. 자, 오형식이죠. 자, 오형식 의미상의 목적어고, 목적보, to부정사가 온다. 여러분이 대부분이 다 목적보로 모아. 오형식에서 to부정사가 많이 오죠. 사역동사, 지각동사는 동사 원형이 많이 오더라. 자, 그 다음 페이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이 이 예문이 to부정사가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다 나온 거예요. 수학으로 치면 여러분이 어떤 문장에서 만난 to부정사가 다 이런 모양으로 나오니까 더 어려운 게 없어요. 열심히 이걸 열심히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기초과정 끝냈기 때문에 이것만 잘하면 됩니다. 자, 이제 51번 갑니다. 그 아빠는 말했습니다. 오형식이네요. 자, 나에게 하지 말고 내가 목적어. 그 다음에 to부정사의 부정은 나옵니다. to부정사 바로 앞에 not이나 never를 쓰면 돼요. Not이나 never. 그래서 가지, 여기 가지 않도록 뭐야? To the movies. 영화 그래. 그 영화 보러 가지 않도록 했다. 다시 한번. 아빠는 말했습니다. 내가 가지 말 것을 영화 보러. 오케이? to부정사 부정은 바로 앞에 not이나 never 잘 나오고 얘는 얘를 부정하는 거지 얘를 부정하는 게 아니다 이런 말이야. 52번 You may. 당신은 아마도 가질 것입니다. 그것을. 자, 끝났어. 만약에 가정법에 만약에 너가 원한다면 그렇게 하기. 근데 to 다음에 원래는 뭐가 나와야 돼? have죠? have it인데 이렇게 대신에 그냥 딱 끝나면 이런 거를 뭐라 한다? 대부정사. 대부정사. 그러니까 to부정사가 동사를 대신 받았다. 대신에 대부정사가 되는 것입니다. 딱 끝나서 말이 되는 거죠. 왜 틀린 게 아닙니다. 종종 잘 나오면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53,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문장 맨 앞에 나오는데 문장 앞에 주어가 다 있잖아. 근데 문장 앞에 나는 이렇게 주어가 있는데 이렇게 나오는 것을 다 뭐라냐면 독립부정사래. 독립부정사. 독립부정사는 문장 전체를 수식해. 문장 전체를 뭐한다? 수식한다. 아셨죠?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건 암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to tell the truth는 뜻이 뭐냐면 천천히 불러줄게요. To tell the truth. 진실을 말하면. 진실을 말하면 I am fat. I am not fat. 나는 뚱땡이가 아니야. 그냥 배에 먹는 거예요. To tell the truth. 자, 진실을 얘기하면 I didn't. 자, 나는 따를 수 없다. 따를 수 없다. 그거. 그죠? 관계다. 그거. 그러면 관계대명사야. 그것. 엄마가 말했던 것을. 나쁜 놈이네, 이놈. 엄마가 말한 거 따라야지. 그죠? 엄마를 사랑하니까. To be sure. To be sure는 확실히, 확실히야. 확실히. To be sure. To be sure. 확실히. To be sure. 확실히. 그녀는 매우 게으르다. 제가 보니까 여자 중에 게으른 여자들이 많아요. 그러면 안 돼요. 사랑받지 못해요. 자, to begin with는 우선이야, 우선.
자, 우선 무엇보다요. To begin 우선 그들은 반드시 공부해야 된다. 열심히. 언제보다 than now. 지금보다도 더. 오케이? 여러분도 마찬가지야. 공부 열심히 해야 결심이야. 자, 56번. 자, to make 만드는 것은 자, matters 어떤 일들을 더 나쁘게. 그러니까 만드는 것은 일들을 더 나쁘게 하고 설상가상으로. 설상가상으로. 일이 나빠진 거죠. 설상가상으로. 자, 더 설상가상으로 그 회사는 was bankrupt. 파산당했다. bankrupt. 파산당했다는 얘기죠. 어떤 사람이 나쁜 사람이 망가뜨렸나 봐. 주식하다가 그런 거야. 자, not to speak of는 뭐뭇은 말할 필요도 없이. 뭐뭇은 말할 필요도 없이. Not to speak of. His honesty. 그의 정직은 말할 필요도 없이 그는 잃어버렸다. 그의 모든 fortune. 재산도 다 날렸다. fortune은 행운도 되고 재산도 되니까. 자, 여기 몇 가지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는 독립부정사 반드시 암기를 바바박 해놓는다. 문장 전체를 꾸미니까 얘네들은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이 되겠습니다. 자, 58번 갑니다. 자, the anchor, the anchor, 앵커죠. TV 앵커. 그 앵커는 정말로 doesn't know, 몰랐습니다. 자, 무엇을 말해야 되는지. 우리 배웠죠? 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뭘로 써먹는다? 명사로 써먹는다. 그래서 뭐가 된다? 문장 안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하나 더 전치사의 목적어도 된다고 저한테 분명히 배웠습니다. 체크를 바바박 해놓습니다. 아시겠죠? 여기는 동사 다음이니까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그 다음에 59번. 자, do you know? 너는 알고 있느냐? 어떻게 to fish, 물고기를 잡는지 또는 낚시하는지. 저는 낚시를 좋아합니다. 저는 낚시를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낚시하는 방법, 고기를 잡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 강의는 독해를 하는 능력, 어떤 능력, 트레이닝이야, 훈련을 시켜주는 것이니까 꼭 따라서 열심히 자기가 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다음이니까 목적어로 쓰였죠. 자, 60번. 결정해라, 결정해라. 어떤 what food, 어떤 음식을 먹을 것인지 또는 선택이 주어지면 which 대 which, which food have 먹을 것인지를 정해라. 다 지금 뭐야? 동사 다음에 나온 다 뭐다? 목적어로 쓰였다. 아셨죠? 그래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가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가 된다. 자, 이제 마지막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자, 예문 쭉 제가 나온 게 마지막이니까 자, 힘을 내시고 한번 잘 따라오기 바랍니다.
자, this bag. 자, 이 가방은 입니다. So to 배웠죠? 대단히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것은 so that 주어와 똑같습니다. 자, 이 가방은 너무 가벼워서 이게 그래서야 내가 만든 거야. 해서 그래서 움직일 수 있다. Move out easily. 쉽게 움직일 수 있다. 자, 그들은 너무나 뭐야, clever, 영리해, clever, 영리야, 영리해서 그래서야, 그래서 풀 수 있다. 이 문제를. 그 다음에 63번. 그 숙녀는 너무나 나이 들어서 일할 수 없다. Too to는 부정이죠. 그래서 too to는 so that, 주어 can't야, can't. 얘는 엄밀히 뭐 can도 될 수 있겠죠, 원래. Can. 자, 이걸 이제, 자, 다시 밑에 거 보세요. 이 novel, 이 소설은 너무나 어려워서, 자, 의미상의 주어죠. 내가 읽을 수 없다죠. 자, 이거를 이제 절로 고치면 되죠. This novel is so difficult that. 그래서, 잡아. 이 novel은, 이 소설은 너무나 어려워서 that. 그래서 나는 읽을 수 없다, 이것을. 오케이? 또는, 얘, 야, so 됐다면은 뭐가 와? 이 중간에 형용사나 부사가 오는데, such는 명사가 반드시 오면 됩니다. 명사 오고, 그다음에 that이 옵니다. 이 차이점이야. 자, 무슨 말이냐? So that은 사이에 뭐가 온다? 형용사나 부사. Such는 명사가 오고 that이 오면 됩니다. 그래서 잡아. 이 소설은 너무나 어려워서 어려운 책이야. 근데 저기, 제가 맞춰줄게요. 근데 명사 나왔죠? 명사 나왔죠? 명사가 반드시 나오면 돼. 그리고 여기 형용사는 올 수 있어요. 충분히. 명사가 왔기 때문에. 얘는 얘를 꾸미는 거고 명사 온 거죠. 다시 한번입니다. 이 소설은 너무나 어려운 책이라 내가 읽을 수 없었다. 그것을. 자, 65번 갑니다. 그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충분한 돈을 살 그 자동차죠. 자, 중요한 것은 원래는 자, 요거 적어놓습니다. 자, 형용사 나오고 그 다음에 부사 나온 다음에는 enough to 동사 이렇게 해서 enough to가 붙어 나옵니다. 붙어 나오는데 명사가 나오면 enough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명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뭐가 나오냐? to부정사가 나온다. 이거 잘 나옵니다. 시험 문제에. 이 어서 enough가 명사를 먼저 꾸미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이 체크를 바박 해놓습니다. 자, 여기 명사가 있으니까 enough로 앞으로 간다는 거. 이거 문법 문제 토익, 토플, 수능 영어에 너무 잘 나오니까 체크를 바바박 해놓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자, to부정사 기초 독해를 배웠는데 여러분 잘 들으세요. 여러분 나중에 초급, 기본, 중급, 고급, 나중에 성문 종합영어, 진짜 어려운 영어를 하려면 이 기초부터 잘하면 됩니다. 기초가 너무나 너무나 중요합니다. 반드시 자기 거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저는 자, 다음 강의에서 보겠습니다.